에휴, 들개, 들개. 들개가 새끼가 나갖고 며칠 동안 안 보이더니만 걔가 이렇게 변했어요. 강아지 새끼 두 마리에 제가 북어죽을 끓여갖고 줬더니만 헐레벌떡, 아이고, 정신없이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저 한 놈은 새끼인데 무서우니까 도망가고. 먹고 살자고. 이거 추운데 사람을 보면 피하고. 저 애미가 다 이제 피부병 걸린 것 같은데 가까이 가면 도망가요. 그리고 다가오지도 않아. 저 새끼들하고. 지 새끼 먹으라고 또 피해주네요. <laughs> 들개니까 사람 옆에 오진 않아요. 갖다 주면은 먹기는 뭐예요. 여기 따뜻한데 양지 바른 데서 자리 잡고 있는데 저녁에 잠은 어디서 자나 모르겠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난리네 난리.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와서 밥 주고 이거밖에 할 게 없어요 제가. 맛있게 먹어라 아가들아. 또 지 새끼라고 또 주봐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